Feasible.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봤어요. 방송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언니가 네. 나올 거예요. 네. 들어가세요. 잠시, 잠시. 응. 녹화 안 해요. 나내 옷을 담고 았다 근데, 저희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저희 이제, 근데 여기 해야지. 아닌 것 같아. 나 어디께 왔다고 헛담댔어. 아, 진짜요? 예. 아유, 진짜 해드린 게 없는데. 너무너무 이뻐, 너무 이뻐. 해안 해줘도 보기만 해도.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 이쁜데, 그렇게, 그렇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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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스케줄 때문에 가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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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거기서 가자. 우리는. 네, 저, 저. 오늘 이쁘게거리나신다 땡이씨, 성인들 한번 해주세요. 네, 고마워요. <laughs> 감사합니다. 한번 어, 마스크 한번 벗어드릴까요? 예. 네. 우리 뒤로 한번 오지 않 하트. 하트. 네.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음. <laughs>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산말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아, 네. 앞으로 네. 네. 다들 건강하시고 빨리 코로나가 물러나서 <laughs> 꼭 저희 함께 콘서트 하는 날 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하이팅한번 아, 해주세요. 화이팅! 하트도 한번요 동자씨 하트도 한번요 동자씨 이쪽도 한번 봐주세요 하트도 한번 봐주세요 크하트도한번 음. 이게 쓰셔도 돼요 쓰셔도 될같아요 고객님 간단하게 인사말 하나만 해주시면 안돼요? 네? 인사말이요 오늘 육등 하셨다면 해주실 거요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좀시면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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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럼요. <laughs> 네. 시간 되면 여기다가 저내 이름 써 달라고 갖고 왔는데. <laughs> 아 시간 되세요? 아네네 아, 네. 네, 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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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뭐 뭐라고 써 이름을 써 드릴까요? 아니면 뜨세요 네. 이거 어, 지워지지 않아요? 네거안되건는안지워지않아요 아, 선현 님. 가지 이거는 알죠? 네, 맞아요. 상용도 음. 지금 마라톤 됐대요 저때 너무 그때 바보같이 너무 깜깜도 올렸었는데 이런 그 이런 거부터 해드린게 처음이었던 그때 너무 바보같이 <laughs> 많이 울어 갖고 말도 못 하고 그랬어. <laughs> 저도 유기농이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네. 이거 네. 내가 키운거또받 네. 못하겠다. <laughs> 이거 유기농이에요. 네. 주세요. 와, 아, 이렇게. 그러니까 유기농 먹으라는 어. 얘기잖아요. 좀 <laughs> <laughs> <쪄> 먹어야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오늘 오후 공연도 네. 잘 네. 하시고요. 네. 너무 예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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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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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정말. 사합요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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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목소리> 가세요. 가세요. 오 공연도 잘하시고요. 오도 잘하시고요. 네, 네, 잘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가세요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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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좋은 공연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번 아이고 이뻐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이고 이뻐요. 대장님 사랑해요. 사랑합니다사랑해 사랑해. 영원히. 조심하세요. 사랑해 영원히 오라버니 하요 사랑해 영원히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대장님.